부동산 광풍이 불고 있습니다. 나만 뒤처질까 싶어서 혹시 집 살 계획을 세우셨나요? 대출받아서 자금을 마련하려는 생각이셨다면 아마도 기대에 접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는 정부에서 대출을 강하게 규제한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사회 이슈나 정보를 쉽게 풀어 전달해드리는 진주입니다. 당장 오늘 이십팔 일부터 시행되는 정책이죠. 그 어느 때보다 강경한 정부의 부동산 대출 규제 정책에 대해 낱낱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과 수도권 아파트 가격이 육 년 만에 가장 크게 오르는 등 부동산 시장 과열 분위기 속에서 정부는 대출을 아예 조이겠다고 나섰는데요. 유월 이십팔 일부터 바뀌는 내용 지금부터 쉽게 풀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그럼 먼저 어떤 규제가 생겼는지부터 알아볼게요. 첫째, 집 살 때 빌릴 수 있는 돈, 즉 주택담보대출 한도가 육억 원으로 제한됩니다. 그전에는 대출을 받고자 하는 사람의 능력에 따라 제한 없이 돈을 빌려주었는데요. 이제는 얼마짜리 집을 살 건지 대출받을 사람의 소득이 얼마나 많은지 따지지 않고 무조건 육억까지만 가능하도록 바뀌었습니다. 둘째, 집이 두 채 이상 있으신 다주택자분들이요. 수도권에 사시거나 규제 지역에 사시는 이런 다주택자분들은 새 집을 살 때 아예 대출을 받을 수 없게 됩니다. 셋째, 집 한 채 있는 분들이 다른 집으로 갈아타고 싶으시면 기존 집을 육 개월 안에 꼭 팔아야 합니다. 예전에는 이 년 안에 팔면 됐는데요. 그 기한이 육 개월로 줄어든 것입니다. 만일 그 기간 내에 기존 집을 팔지 못하면 새로 산 집을 담보로 대출은 한 푼도 받을 수가 없습니다. 넷째, 갭투자 이젠 막혔습니다. 예를 들어 집값이 십억인데 전세가 칠억이면 본인은 삼억만 마련해서 집을 살 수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런 갭투자가 불가능해졌습니다. 무주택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세 끼어 있는 집을 사기 위해서는 주택담보대출을 받을 수 없습니다. 다만 직접 들어가서 거주할 때에만 대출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다섯째로 또 중요한 변화가 있는데요. 대출의 한도와 상환 기한도 모두 줄어들었습니다. 예전에는 사십 년짜리 주택대출도 있었는데요. 이제 대출을 아무리 길게 받고 싶어도 무조건 삼십 년까지만 가능합니다. 신용대출도 내 연봉만큼까지만 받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연소득이 사천만 원이면 그 이상 받을 수 없습니다. 또 전세 대출을 받을 수 있는 비율도 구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로 낮아졌습니다. 즉 전세 살 때 내 돈이 더 많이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여섯째, 정부가 내 집 마련을 위해 지원하던 대출금도 이번에는 함께 줄어듭니다. 생애 최초로 집을 사는 분들을 위한 디딤돌 대출이나 보금자리론에서 운영하는 대출금도 예전보다 적게 빌려줍니다. 집값 기준 최대 비율도 팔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로 줄었고 대출 한도도 최대 일억 원씩 줄었습니다. 쉽게 말해서 디딤돌 대출 및 보금자리론을 이용해서 돈을 빌릴 경우 최대 사억 원까지 가능했는데 최대 한도를 삼억 원까지 줄인다는 겁니다. 정부가 직접 운영하는 대출까지 줄인다는 건 그만큼 대출 억제에 강한 의지를 보인다는 뜻일 겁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정부는 앞으로 상황을 봐서 추가로 더 강한 규제를 할 수도 있다고 예고했습니다. 예를 들면 대출 심사를 더 깐깐하게 하거나 규제를 지방까지 확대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정책으로 집값은 잡힐 수 있을까요? 일단 단기적으로는 가능성은 있습니다. 특히 대출을 조이면 투자 수요는 확실히 줄어들 수밖에 없으니까요. 하지만 중장기적으로는 집값이 다시 오를 여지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공급이 부족한 상태에서 대출만 받아서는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이런 정책의 부작용의 사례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풍선 효과를 꼽을 수 있습니다. 비슷한 정책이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 우리나라에서 시행됐었는데요. 당시 정부가 폭등하고 있는 부동산 시장을 잠재우고자 서울 지역의 대출을 강하게 규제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서울은 잠시 주춤했으나 지방과 비규제 지역 집값은 폭등하는 풍선 효과가 나타났어요. 한쪽에 압력을 가하니 다른 쪽이 갑자기 부풀어 오르는 현상이 일어난 것이지요. 둘째, 중국은 더 극단적인 사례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삼선 정책을 시행했는데 정부에서 대출을 막고 회사들이 부채를 늘리지 못하도록 한 거예요. 그러자 헝다 같은 대형 건설사들이 줄 도산했고 미분양이 쌓이면서 부동산 시장이 무너져 버렸습니다. 대출을 갑자기 조이면 시장이 얼어붙어서 국가 경제에 큰 타격이 올 수도 있다는 사례였어요. 셋째로는 캐나다의 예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캐나다 정부는 스트레스 테스트라는 대출 심사 제도를 도입합니다. 이 제도에서 심사관들은 대출 신청자가 현재의 금리를 감당할 여력이 있는지, 그리고 미래에 금리가 올랐을 때에도 갚을 능력이 되는지 여부까지 따져서 평가합니다. 부동산 가격이 많이 오르고 가계부채가 크게 늘어나는 문제가 발생하자 캐나다 정부는 나중에 대출자들이 버티지 못하고 무너질 수도 있는 위험을 차단하려 한 것입니다. 그런데 부작용이 발생합니다. 이 제도 때문에 정작 자기 집을 마련하려던 청년과 중산층들이 대출 심사를 통과하지 못하고 부동산 구매에서 소외되었고, 반면에 대출이 없어도 집을 살 수 있는 현금 부자들만 계속적으로 집을 소유할 수 있었습니다. 결국 강자 독식 구조가 만들어졌던 거죠. 마지막으로 짚어볼 문제는 바로 역차별 논란입니다. 자국민은 대출 규제에 막혀 집을 사기 어렵지만 외국인이나 외국 기업은 대부분 현금으로 거래하기 때문에 이런 규제의 영향을 거의 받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한국인보다 외국인이 국내 부동산을 취득하기 쉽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실제로 싱가포르, 뉴질랜드, 캐나다 등은 외국인의 부동산 매입을 제한하거나 허가제와 세금 차등 부과 등을 통해 실질적인 진입장벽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반면 우리나라는 외국인의 부동산 취득에 대해 제한이나 규제가 거의 없는 상태입니다. 이런 상황이 이어진다면 국내 부동산이 점차 외국인의 손에 넘어갈 수 있다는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실효성 있는 유효적절한 정책의 추진입니다. 가격 안정화라는 측면에서 투기를 막겠다는 의도는 좋은 방향이지만 수요 공급의 패턴을 읽지 못해서 소외받는 계층이 발생한다면 시장 왜곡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정부가 균형을 잘 맞출 수 있을지 계속 지켜봐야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